네, 허리 펴시고.
구십삼 년 십일월.
허리 펴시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입니다. 어떻게 살고 계셨나요? 삼 일간 조금 바빠가지고 제가 삼 일 동안 뭐 했는지, 뭐가 바빠서 마음일기를 못 쓰고 엄마랑 못 했는지 써봤거든요.
음, 음,
그 삼 일이 뭐였는지. 너무 신기한 게 머릿속에는 기억나는데 그 스케줄표를 다시 안 찾아보면 내가 그날 뭐 한지도 모르고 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월요일날 뭐 했는지가 기억이 날 것 같았는데 쓰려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어떻게 살았고 뭐 때문에 바빴고 어떤 마음을 냈는지도 지나니까 기억이 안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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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삼 일만 그냥 지켜보는 건 저절로 그 자리에서 하고 있다는 거 지켜보고 분명 살았을 텐데 습이 이때까지 묵혀둔 습이 저, 절로 나와서 와, 마음 내고 살아야지, 주인공 자리 입력하고 살아야지, 이걸 매일매일 매일 사전 정진처럼 점검하고 살았다면 어떤 일을 접했을 때, 똑같은 일을 접했을 때 마음으로 굴리는 게 엄청 빨랐을 텐데 지금 고작 삼 일을 안 했는데 삼십 년 넘게 산 습이 어, 그대로 올라오는 거지.
그대로 올라왔다.
근데 뭔가 마찬가지로 되게 이 습을 내가, 나도 오랜 습이 있을 거 아니야. 따지고 들고 뭐 버럭 화를 내고 그런 습들이 대입력시키지, 그렇게 하지 않아야, 그렇게 하지 않게 해라는 입력을 시키지 않으면 안 없어지는 거야. 그대 나오는 쌓아놓은 대로 가는 것 같아, 엄마.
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 진짜.
나는, 나도 듣고 보기 많이 반성이 되네.
아니, 근데 우리가 늘 이, 이런 이야기는 늘 해왔고 엄마도 나도 많이 반성이 된다 이런 이야기조차 늘 해왔어.
어, 음, 음,
근데 거기서 끝. 우리가 거기서 늘 끝난 거야.
음. 반성을 해야, 어.
생각해보니까 엄마는 반성으로 끝. 아, 안 그래야지.
말로서 끝이다.
어.
어, 말로서 끝이다.
안 그래야지. 어, 미경아 내가 이렇게 고칠게요. 미경아 나 이렇게 안 할게요.
어, 어, 어,
나는 앞으로 이렇게 할게요.
어.
이게 끝!
그치.
그거를 한 번 더 입력하거나 한 번 더 더 입력해서 그러지 않게 해라는 입력은 안 했다는 거지.
어. 아,
그걸 했다면 이 똑같은 말을 몇 번째 유튜브에 몇 번째 올릴 수가 없어. 조금이라도 우리의 습대로 안 살고 바뀌어야 되는데 우리는 오늘도 어, 들으니까 반성이 되네 하고 내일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거지.
음, 음.
그치? 마치가 엄마가 그 생각을 했을 때 얼만, 우리가 얼만큼 입력하느냐에 따라.
그러면 그 내가 그러면 그 과거에 그만큼 입력이 많이 돼가신데 그걸 한 번 더 좋은 방향으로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입력을 하지 않고 그냥 습대로 말을 함부로 했다 이 말이잖아.
아니, 엄마 보고 난 함, 함부로라는 표현 쓰지 나는 함부, 엄마가 말을 함부로 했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
그게 아니 함부로 아니고 함 아니 그게 아니고 내 내
함부로 했다는 게 어떤 거야?
말을 함부로 한다는 게 뭐야?
나오는 나 나오는 대로 했다 이 말이지.
말은 원래 나오는 대로 하지.
생각 없이 생각하지 않고 한번 생각을 하고 더듬어 생각을 마음으로 정리를 하고 해 내뱉어야 되는데 그냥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을 했다.
아니 아니 생각을 하고 내뱉어 이게 아니라 그게 아닌데 엄마가 엄마랑 나랑 지금 포인트가 달라요.
음,
엄마가 그렇게 했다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못했다를 이야기했고요.
음, 음,
지금까지는 내가 한번 마음으로 관을 먼저 하고 말했어야 되는데 말이 먼저 나왔다고요. 지금 이 이야기는 우리는 엄마는 지금 육십 년의 습대로 살고 있어요.
음.
육십 년 동안 해온 대로 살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단 육 일 여섯 시간도 이걸 개선하려고 노력한 적이 없다 이 말이에요. 엄마가 만약에 건강을 위해 주인공 세포들아 이런데 아프지 않게 해. 이 입력을 엄마는 육 분 여섯 시간도 안 하고 아 이게 또 왜 이러지 정말 짱 이게 왜 또 이러지 이런다 이거죠.
아,
제 말은 내가 어떤 걸 이루기 위해 애를 써보지도 않고 애를 쓰지 않는다 이거예요. 우리 엄마가 너무 자주 여러 가지로 아프다 보니까 이제는 그걸 별로 이겨내고자 하는 게 없어진 것 같고 그게 어디서 왔는지의 의문도 없는 것 같아. 내가 입력했나 싶은 것도 없는 것 같은 거야. 그냥 나오는 대로 살고 있는 것 같은 거야. 나는 그냥 나오는 대로 사는 삶 말고 우리가 이렇게 마음 공부하고 같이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나오는 대로 사는 거 말고 이것도 바꿀 수 있는 건 나 주인공이잖아. 이거 알잖아. 나는 이 법을 써먹고 싶다는 거야, 엄마. 나는 주는 대로 살고 싶지 않아. 나는 이것도 내가 했으면
이 좋은 법을 만났으니까 아, 니
어, 새로 입력하고 싶어, 나는. 그거를. 그렇게 해보고 싶어. 해보고라도 싶어. 우리가 이 몸을 낫기 위해 그만큼 마음 낸 적이 있냐 이거야. 병원 가기 이런 거 말고
음,
마음으로 입력해준 적이 과연 있냐 이거야. 그래, 오늘은 반성한다. 내일은 몰라. 이거면 우리의 습. 근데 내일은 몰라가 되지 않게 해. 내일 한 번 더 이거 마음 내게 해. 입력하고 아침에 한 번 마음 내고 어, 우리 저녁에 또 점검하고 그렇게 해보자는 거지.
그,
그게 우리 마음 공부의 취지였잖아.
음,
마음 일기의 취지였잖아, 엄마.
음, 음, 그렇지.
점검해보는 게 우리의 취지였잖아. 어떻게 살아오고 있는지.
하루 생, 그렇지. 하루의 생활을 보내고 난 저녁에 점검.
어.
스님 법문 듣는 것처럼 좋긴 하다. 그럼 내가 다시 입력이 또 재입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내 혼자는 이 습득력이 약해가지고도 안 되고 한번 들으면 또, 또 한 번 더 이래 가뭄의 비처럼 또 한 번 적셔주는 게 있거든. 그래서 나도 그 가난한 게 좀 될 것 같은데
음. 그래. 엄마가
내일부터 해보자.
아니 지금부터.
음, 지금부터 그래.
어.
주인공 감사해지. 좋은 소리 많이 들었지? 어떻게 어떻게 입력하는지 알지?
좋은 소리.
그래.
말을 길게 해서 죄송해요. 다 보지 마세요. <laughs> 길게 다 듣지 마세요. 다음에 필요할 때 제가 점검하려고 올려놓겠습니다.
음, 네. 잘 알겠, 잘 알겠습니다.
엄마 잘, 아니 엄마 잘하고 있지. 응.
네. 오늘 마치시다. <laughs> 마치, 마칠까요?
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공 감사해. 잘 알아들었지?